가서 사람 살려라. 계세요.
진구 씨 오늘 근데 무슨 짐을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요?
어디죠? 무슨 멋진?
멋짐, 멋짐. 지금 무비큐 시청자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겠어요. 요정이 말을 해서.
너 요정이야?
아니요.
어?
친해지기 위해서 혹시 좀 뭐 노력 같은 게 있었나요, 진구 씨?
내가 해준 거라고 뭐, 그치? 먹을 거 좀 사주고, 그지?
먹을 거 사준 거 중에 기억나는 거 있어요?
소고기.
가장 인상적이었나 봐요. 제일 먼저 나오잖아. 극장과 화제작의 인물들을 만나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올봄 아주 특별한 힐링 무비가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할 분들이죠. 영화 내겐 너무 소중한 너의 배우 진구 씨 그리고 정서연 배우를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무비큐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내겐 너무 소중한 너의 은혜 역할 맡은 정서연입니다.
내겐 너무 소중한 너에서 제식 역을 맡은 진구입니다.
정말 멋지고 사랑스러운 두 분과 함께하는 영화 내겐 너무 소중한 너 어떤 작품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듣지도 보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은혜와 그리고 제식 삼촌이 <laughs> 나오는 마음이 따뜻해지는 영화예요.
세상에서 돈을 제일 무서워하는 가진 건 빚뿐인 남자 제식.
7살짜리 딸 말고는 가족이 없어서요.
계세요.
어느 날 직원 지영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면서 그녀의 집을 찾아가게 되는데,
저는 얘 아빠가
이사를 가던지 1,000을 올려주던지.
얼마에서 1,000을 올려달라는 말씀이세요?
8,000이잖아.
아빠 해봐.
그런데 그곳에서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시청각 장애 아동 은혜를 만나게 됩니다.
에이.
그리고 제식은 지영이 남긴 전세 보증금을 차지하기 위해 은혜의 아빠 행세를 하기로 하는데요.
세상엔 나쁜 아저씨들이 참 많아, 그지?
가짜 아빠지만 어느새 진짜 아빠처럼 살뜰하게 은혜를 챙기는 제식.
엄마 보고 싶냐?
죄송합니다. 법이 그래서.
수아는 보이지도 않고 말은 들리지도 않는데
두 사람은 서로에게 위로를 전하며 힘이 되어주는데요.
힘든 건 힘든 거고 불편한 건 불편한 거지 뭐.
손끝으로 만난 특별한 인연, 영화 내겐 너무 소중한 너입니다.
따뜻해지는 영화 내겐 너무 소중한 너에서 어떤 역할을 맡으셨는지 진구 씨부터 소개 좀 해주시죠.
돈만 좋아하는 아주 못된 아저씨 역할인 제식 역을 맡았습니다. 근데 이 천사를 만나게 되면서 뭔가 변화가 생기겠죠.
네.
듣지도 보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은혜가 손끝으로만 세상을 느끼는데 맛으로 세상을 느끼고 냄새로도 맡아보고 그렇게 세상을 느껴요.
은혜 역을 연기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없었어요? 어떻게 연습했어요?
집에서 촉감놀이로 아빠랑 같이 눈 가리고 집에 있는 물건으로 손끝으로 만져보면서 뭔지 맞추기 노래를 해서 은혜 역할을 이해했어요.
자, 재식이 은혜를 만나고 가짜 아빠를 자처합니다.
네.
남다른 분명히 꿍꿍이가 있을 텐데 우리 무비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만 힌트를 살짝 주시죠.
돈입니다. 돈.
<laughs> 아, 돈이 뭔지.
아, 어두운 돈을 밝히느라 그 참 이렇게 힘든 상황에 처한 아이의 돈까지도 뺏어가려는 나쁜 마음을 가지고 접근을 하죠. 갑자기 아이를 떠안게 되는 건데 알고 보니 이 아이는 눈과 귀가 안 들리고 말을 못하는 아이였지만 아이를 만나게 돼서 새로운 세계를 눈을 뜨게 되는, 예, 은혜로 인해서 은혜 받죠.
은혜로 인해서. 맞아요. 친해지기 위해서 혹시 좀 뭐 노력 같은 게 있었나요, 진구 씨?
연기할 때도 얼만큼까지 같이 도움을 줘야 될까? 너무 잘하니까 오히려 제가 도움을 받은 느낌?
<laughs> 이미
오히려 내가 해준 거라고 뭐, 그치? 먹을 거 좀 사주고, 그치?
먹을 거 사준 거 중에 기억나는 거 있어요?
네, 소고기.
<laughs> 야, 소고기!
소고기를 사줬어요?
네.
가장 인상적이었나 봐요. 제일 먼저 나오잖아.
<laughs>
영화 제목이 내겐 너무 소중한 너예요.
네.
두 분에게 가장 소중한 너는 누군지.
가족들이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항상 챙겨주시고 그리고 항상 믿어주시고 항상 학교 다녀오면은 잘 다녀왔니? 라고 말해줘서 저 너무 좋아요.
저도 일 갔다 오면 집에서 웃는 얼굴로 일 갔다 왔니? <laughs> 얘기해주는 그 사람들이 <laughs> 너무나 고맙고.
아, 그죠?
네.
시청각장애 아동 은혜와 가짜 아빠 재식의 특별한 한집살이를 그린 영화 내겐 너무 소중한 너.
혹시 그런 거 아닐까요? 장수장 타먹으려고 가짜 아빠 행세하고 막 그런 거.
그나저나 한 달은 아빠처럼 보여야 되는데.
국내 최초로 시청각 중복장애를 다룬 영화로 은혜와 재식을 통해 관객들의 마음을 힐링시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이가 거기를 많이 좋아하네.
그렇다면 진짜 가족은 아니지만 특별한 인연을 그린 작품에는 또 어떤 작품들이 있을까요?
떼인 돈 받으러 갔다가 얼떨결에 9살 승희를 담보로 맡게 된 사채업자의 이야기, 영화 담보입니다.
아유. 가자. 말자식아. 이렇게 선물 줘. 먹을 거 사줘. 어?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딨어? 너네 엄마가 돈만 가져오면 그냥 금방 다시 너네 엄마한테 돌려보낸다니까. 그러니까 좀 그만 징징대 임마. 지방을 가는 기.
뜻도 모르고 담보가 되어버린 승희. 엄마를 찾아준다는 말에 두석, 종배와 한집살이를 시작하는데요.
야, 담보. 이게 다 뭐야?
야, 너 이런 거 안 해도 고아원 안 보낸다고 했어.
세 사람은 함께할수록 서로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고
야, 담보 왜 그래? 그거 진짜 아니라니까?
나 학교 안 가요.
야, 담보!
오히려 두석과 종배가 승희에게 인생을 담보 잡혀버리게 되죠.
승희야.
찐친 연기파 배우 성동일, 김희원과 사랑스러운 배우 박소희의 환상호흡이 돋보이는 영화 담보입니다.
자, 관객들이 내겐 너무소중한너 이 개봉을 기다리면서 이 영화를 보기 전에 보면 좋을 영화, 인생 영화 한 편 추천해 주시죠.
네. 아, 이렇게 어린 소녀랑 큰 아저씨랑 나오는 영화들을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해요. 이번에는 좀 액션도 과한 맨 온 파이어를 오히려 추천해주고 싶어요.
장르 면에서도 굉장히 다른 차별점을 느끼고, 그죠?
네, 그 영화의 부족한 부분을 분명히 채워줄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영화의 부족한 부분은 거기 다 있고, <laughs> 거기 다 있고.
제대로 된 추천이네요.
네, 네.
아, 대단합니다, 진짜. 자, 저희 지금 만나러 갑니다. 필수 질문입니다. 나를 플러스 시키는 것은?
가족을 빼면은 취미?
취미.
예, 좋아하는 거.
요즘 취미 뭡니까?
요즘은 예전부터 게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긴 했었는데 집콕이 되면서 더 게임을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피아노 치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피아노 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노래 듣는 것도 좋아해요.
아쉽지만 이제 인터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무비큐 시청자 여러분들께 끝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이 영화를 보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그래서 이 마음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
네, 무비큐 시청자 여러분, 내겐 너무소중한너 좋은 작품으로 금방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요즘 힘드시죠? 힘 많이 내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손끝으로 세상을 느끼는 아이와 가짜 아빠의 특별한 한집살이를 그린 영화 내겐 너무소중한 너의 배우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영화의 재미를 플러스하다.
플러스하다.